파사가 그렇, 이렇게 호락호락할 것 같아? 가, 가라, 파라스타! 부, 빵! 으, 어, 거의 막상 막한 거. 아, 얘네들은 뭐야? 으, 빠! 하! 좋았어. 드디어 이겼구만. 좋았어. 아, 물어, 물어. 브라키오, 내가 이겼지롱. 혁. 좋았어. 그러면 브라키오, 넌 내 거다. 물어. 아, 이거, 얘가 덩치 커가지고 좀 힘드네. 여러분, 잠깐만요. 아, 자, 아유. 아, 아유, 이게, 진짜, 아, 다리가 계속 나와, 이거. 아, 됐다. 참. 그래서, 그건, 우리 간다. 가자, 파사. 어, 그래. 아! 아, 네. 네, 브라키오. 으. 어, 여러분, 그럼 전 로키예요. 안녕히 계세요.